자, 하늘은 파랗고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 남부지방 쪽으로는 장마전선과 태풍이 올라오면서 많은 비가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곳 두메지도 내일 오후서부터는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요. 음, 오늘은 두메지 비가 오기 전에 두메지에 아, 샘물이 들어오면서 오름수위 찬스가 올 때 그런 포인트들을 좀 알아보면서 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두메지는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저수율을 보이고 있고요. 아, 아직까지는 물이 많은 편입니다. 낚시하신 데는 지장이 없고, 어, 전체적인 연안 수심은 이 미터에서 삼 미터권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낚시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각 지류권으로 그리고 최상류권으로 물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번에 비가 많이 오게 된다면 샘물 찬스를 맞이할 수 있는데, 아, 현재, 어, 많은 양의 비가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한 오름수위 찬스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이번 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곳은 관리실 앞인데, 네, 앞에 연안 수심은 약 한 이 미터권을 갖다가 보이고 있고, 대형좌대 그리고 고급형좌대 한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항상 꾸준한 조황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셔도 손맛을 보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찾은 곳은 제방권인데요. 정자 및 고뿌리지대 가장 지금 핫한 곳입니다. 가장 좋아, 좋은 조황을 갖다 유지하고 있고, 이 애장골은 여름철 가장 좋은 조황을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조사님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저 건너편에 보이는 제방 쪽 코너진 부분 쪽이 요즘 가장 좋은 조황을 보이고 있고 조사님들이 많이 찾고 있는 곳인데, 지금도 많은 조사님들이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는 곳 개인 방가로는 비가 올 때 장마철에 가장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곳인데요. 가격은 사만 원, 입원료를 포함해서 저렴한 가격에 비를 피할 수 있고 쉴 공간을 갖다가 마련해 주기 때문에 장마철에 찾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살림만 한번 돌아봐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취약지구 쪽에 자리 잡은 특대형 좌대 브이아이피 삼 번 좌대인데요. 앞쪽에 있는 왕경사 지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 물이 차오르면서 고기들이 고란으로 많이 들어올 것 같은 좋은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홀로 남겨진 좌대에서 조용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아주 멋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이는 아, 자, 별장권 수상 배로 진입하는 좌대입니다. 역시 계단식 논자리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턱 위쪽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좋은 조황을 갖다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름수위 때 이것도 고기들이 고란으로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포인트로 생각됩니다. 자, 지금 가장 주목해야 될 곳이 저기 저 별장권 노지 포인트인데, 아, 이 별장권 노지 포인트 같은 경우 이쪽 고뿌리 지형과 저 안쪽으로 보이는 골 안쪽 포인트, 자, 요쪽 포인트에서 비가 많이 내릴 때 아, 노지 낚시를 즐기신다면 오름수위를 타고 올라오는 고기들을 갖다가 만나실 수 있는 좋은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꾸준한 조황을 보이고 있는 곳이죠. 아, 별장권 연안 접안 포인트. 이곳 역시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곳에 좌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왕경사를 타고 오르는 붕어들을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를 갖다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시산 포인트입니다. 섬이 드러났고, 아, 이곳도 여름 포인트니까 물차오르는 오름수위 때 좋은 아, 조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요 섬에서 낚시하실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너무 급작스럽게 타오르는 아, 물을 갖다가 피해서 고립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 아, 조사님 좀 한번 살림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 저 손맛 좀 보셨네. 언제 입질이 많이 들어오던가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지금 온 곳은 동막골 포인트입니다. 자, 본류대까지 많이 좌대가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아, 뒤쪽으로는 완만한 아, 육초대가 지금 형성되어 있는 상태고, 어, 만약에 비가 많이 온다면 이제 좌대들이 뒤쪽으로 물러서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아, 뒤쪽에 있는 육초대로 좌대들이 얕은 곳으로 이동하게 되고 오름수위 찬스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이번 주 주말까지는 현재 약간 이 미터에서 삼 미터권의 수심대에 있는 포인트에서 낚시가 진행될 것이고요. 다음 주에 비가 많이 와서 오름수위가 되면 좌대들은 뒤쪽 포인트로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말 노지 포인트로 좀 유망하게 생각되는 곳입니다. 동막골 마을 쪽 맞은편에 있는 노지 포인트. 차후로는 물을 따라서 고기들이 많이 올라 들어갈 것 같고요. 뒤쪽, 앞쪽으로 보이고 있는 지금 넓은 그 육초대 지역, 요 지대로 이제 좌대가 들어가면 아주 좋은 조황을 갖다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동막골의 또 한 곳, 저기 동막골 화장실 앞 포인트인데요. 자, 이곳 노지 포인트도 좀 유심히 봐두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비가 많이 온다면, 자, 이쪽에서도 좋은 조황을 갖다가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다리 밑에 와 있습니다. 아, 자, 다리 밑에는 두 동의 천막 장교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비가 오는 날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 있습니다. 다만 아, 공용 장교를 이용할 때 규칙이 있으니까 텐트를 치실 수 없고 낚싯대는 두 대만 허용, 그리고 낚싯대 방향은 열두 시 정방향으로 취사 금지되고 장대가 금지됩니다. 자, 요것만 지켜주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조과도 확보되는 곳이니까 아, 요 시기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편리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리 밑에서 지금 조사님이 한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신데 좀 잡으셨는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으셨어요? 아, 지금 오셨어요? 아, 예. 자, 지금 보고 있는 곳이 다리 밑쪽에서 상류 쪽으로 향하고 있는 노지 포인트인데, 자, 오름수위 찬스가 되면 망경사를 타고 고기들이 많이 올라붙을 수 있는 아주 멋진 포인트입니다. 눈여겨봐 주시고, 어, 자리하신다면 당찬 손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옆으로는 연안 접안된 고급형 좌대 상류권에 위치해 있는데, 이곳 역시 조황이 현재 꾸준하고 오름수위를 타고 어, 이번 주, 지난, 이번 주, 돌아, 이번 주부터 계속해서 이번 주에 좋은 조황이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건너편 산 쪽으로 다 위치하고 있는 고급형 좌대, 하루 종일 그늘 속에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척 시원하고, 그리고 큰 씨알의 붕어들이라 어, 다른 어종들이 많이 나와주는 곳으로 조사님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 곳입니다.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당연히 연안 접안대는 이 반대편 쪽으로 다시 좌대는 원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낚시를 즐기신 조사님이 계신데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으셨나요? 아, 잔챙이가 너무 많아요. 밥을 갖다가 좀 찰지고 단단하게 쓰시면 되는데 그래도 덤벼요. 살림만 한번 들어보세요, 사장님. 살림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 그래도 손맛 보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자, 그래도 전체적으로 오름수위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사님들이 좀 손맛을 보시고 계신 모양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안내해 드릴 곳이 가장 핫한 곳, 오름수위 찬스가 되면 조사님들한테 가장 관심을 많이 가, 가질 만한 곳인데 최상류과 노지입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한 턱을 갖다가 내려와 있는 상태고, 최상류 쪽은 이제 완전히 바닥을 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물이 차오르면 당연히 이곳은 진짜 두메지에 있는 모든 고기들이 올라붙어서 이 차 산란과 그리고 새물을 갖다가 쫓아 올라온 고기들의 파티장이 될 것 같습니다. 눈여겨보셨다가 만약에 오름수위 찬스를 맞아서 출조를 하실 조사님께서는 잘 보셨다가 자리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란 하늘이 무척이나 좋은 금요일입니다. 하지만 남부지방에는 지금 집중호우와 태풍이 올라오면서 바람까지 거세지고 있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습니다. 이제 내일 오후서부터 또 영향을 받게 될 이곳도 비가 내리기 시작할 텐데, 일단은 수상좌대를 이용하시는 조사님들은 비가 뭐 이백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오지 않는 이상 크게 낚시하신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뭐 오름수위이기 때문에 더 조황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만약에 노지 낚시를 즐기시는 조사님들께서는 조금 전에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에서 자리를 잡으시고 낚시를 하시면 재미있는 하루를 갖다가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월에 가장 큰 오름수위 찬스를 갖다가 기대하고 있는 이번 주말인데 최고의 대박의 살림망을 만들기 위해서 두메지를 찾아주신다면 좋은, 재미있는, 즐거운 하루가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